아무리 바쁜 전쟁터라도 사람이 생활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먹는 문제와 배설에 대한 문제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하는 큰 이슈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전국시대 전장에서 벌어졌던 이 두 가지 큰 생활 이슈 중에서 장병들의 배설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시대 당시 전장에 출진하는 장병 또는 아시가루들은 당세구족, 도세구소쿠로 불리우던 갑주를 착용하기 전에 구족하, 구소쿠시타라고 불리우는 의복을 착용했었는데요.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한 상태에서 대소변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그 당시 의복 구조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장에 나가기 전 먼저 훈도시로 알려진 속옷을 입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훈도시는 이런 모양입니다만 전투시에 입는 훈도시는 조금 다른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앞치마를 연상시키는 모양의 세로 길이가 긴 모양의 훈도시인데요. 이 훈도시를 착용할 때에는 훈도시 윗부분을 목에 일단 걸친 후에 사타구니에서 엉덩이 쪽으로 감아 올린 후 끝단에 달려있는 끈으로 허리를 감싸면서 배꼽 부근에서 매듭을 지어 착용하는 형태입니다. 훈도시가 아래로 너무 처져 있지 않게 목 부분의 고리를 잡아 올리고 타이트해진 상황에서 목 부분에서 매듭을 짓는 형태였던 것이죠. 이렇게 훈도시를 입은 후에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구족하, 구소쿠시타를 입게 되는 것이죠. 그 위에 갑주까지 입은 상태에서 소변이 마려우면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만약 전쟁을 위해 착용한 구소쿠시타가 아니라 평시에 남성들이 입는 우마노리 바카마라는 이름의 하카마를 착용한 상태라면 하카마 다리 한쪽을 완전히 걷어 올린 후 속옷인 훈도시 옆으로 를 꺼내서 소변을 보는 형태가 가장 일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검도를 배워보신 분들은 검도복을 입은 후 소변 볼 일이 종종 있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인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위해 입은 구소쿠시타는 활동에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하의의 다리 끝단이 종아리에 완전히 밀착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다리 한쪽을 걷어올려서 소변을 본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소쿠시타 하의는 모모와레라고 불리우는 틈이 있었는데요. 마치 지금 남성용 팬티 속옷의 소변구멍과도 같은 그런 틈이 크게 벌어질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었던 것이죠.
속옷인 훈도시 옆쪽으로 꺼낸 후 하카마의 모모아래로 불리우는 사타구니 부근의 틈을 이용해서 쉽게 소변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대변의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요? 기본적으로 하카마의 모모아래라는 틈을 이용해서 내보낸다는 점은 동일합니다만 그 절차가 소변에 비해서는 한층 번거로웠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속옷인 훈도시만을 일단 투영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림과 같이 착용을 완료한 훈도시 목 부분의 매듭을 풀어줍니다. 매듭을 풀어주면 목 부분에 여유가 생기겠죠. 이 여유 부분을 이용해서 타이트하게 올라와 있는 사타구니 부분의 훈도시를 아래로 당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아래로 늘어진 훈도시를 한쪽 허벅지로 밀어낸 후에 쪼그려 앉게 되면 하카마의 모모 아래로 불리우는 부분의 틈이 크게 벌어지면서 대변을 볼 수 있는 완벽한 준비 상태가 되는 것이죠. 시대극 드라마나 영화를 촬영하기 위한 하카마는 여러가지 사정상 모모 아래 부분을 없앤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철저한 고증을 했던 시대극에서는 가끔 이 모모 아래 부분 때문에 특정 자세를 취할 경우에 속옷인 훈도시가 보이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시 일본 사람들은 대변을 본 후 뒤처리를 어떻게 했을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종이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에도 시대에 들어와서 소위 고위층 사람들에게나 해당되는 내용이었고요. 전국시대 당시에는 나뭇잎을 이용하거나 우리에게도 익숙한 새끼줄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츠친 베라라고 불리웠던 나무 조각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긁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도 전장에서 여유가 있었을 경우에나 가능한 이야기고요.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인 경우에 혹은 퇴각하는 경우에는 대소변이 급하다고 해서 목숨을 걸고 볼일을 보는 사람은 없었겠죠. 그럴 때는 옷을 입은 상태로 볼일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장에서 볼일을 본 사람 이야기를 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도쿠가와 이에야스인데요. 이에야스가 미카타가하라 전투에서 다케다 신겐에게 대패한 후 성으로 돌아와 자신의 굴욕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렸다고 전해지는 초상화가 있죠. 이때 기록에 의하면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이미 옷에 소변을 본 상태였고요. 가신들이 말에서 이에야스를 옮겼을 때에는 말 안장 위에 대변까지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하카마의 구조 때문에 시대극을 연기하는 배우들은 촬영 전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이 필수라고 하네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